같은 친구 아니야?
아니 근데 너는 왜 나오라는 거기는 농담으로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
그러니까 맞지?
살짝 나도 찾는 데 많아.
살짝. 너무 웃기다. 정호가 진짜 든든하다. 어. 아 근데 연석이하고 둘이 하면 이래. 준비되셨죠? 네. 연석이한테 물어본 거예요.
준비.
제가 자, 내려요. 따라오지 마요.
우리 유, 유, 유씨 형제들 어디 갔어? 어, 있어요? 야, 차 타고 스승의 날이야.
무슨 날인지 아세요? 예. 왜요?
오월 오일이 어린이날이고 오월 팔일이 어버이날이고. 하셨잖아요. 어, 맞아요. 근데 제가 삼 학년 때.
그죠? 어?
선배 조연의 우려에도 꿋꿋이 자기 할 일 하는 남자는 악한 동우입니다. 동우가 그만둘 리 없었고
내가 요 빨간색만 보면
지도 연루되어 있었는데
그렇게 동우는 옳은 일을 하고도 동료들의 따가운 시선을 견뎌야.
비밀 통로를 지나 한 클럽에 도착되고 있었죠.
우리 애들한테 약 빨지 마.
야, 전화를 안 받아. 쟤한테 무슨 문제 있는 거야? 새벽에 일하다가 갑자기 사라졌대.
한편 삼 년 전 그 사건으로 포천서에서 근무 중인 동우.
어르신, 어디 다친 데 없으세요?
경찰 식구 엮였을까봐? 그때 네가 잡아들이 맞았잖아. 어? 너 뭐 출혈 없었어? 말이 좋아.
여기 가만히 있어요.
이에 기로는 정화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.
꼭 데려와야 돼.
다음 날 태어난 예서는 조심.
절도로 걸린 건데. 아, 너구나.
아, 승빈아 오늘 일찍 가자 그러지.
네, 그 탑 하나가 뒤졌으니까 어떡해. 업장 닫고 바로 튄 거지 뭐. 다른 하나는 뭔데? 제니라고 저도 본 적.
어? 문 닫, 아니 되도록이면 그러지.
그러면 우리가 그거 없이 사파를 갈 수 있나 없나를 확인을 해보면 돼요.
어디를?
그러니까 도착 하노이에서
그 주제가 그렇지, 그렇지. 그 제목 안에 우리가
이게 말라서 이런 카톡으로 받고 이러면 안 돼.
그거는 우리 협상이 안 되지.
그 시차가 있어요. 두 시간. 일단 하노이부터 예약을 하자.
아, 비행기 비행기 다 달력 피세요.
비행기 얘기하는
동민이 형도 다 네, 확인을 해봤어요. 이건 미리.
아니지, 아니지. 전화로 전화로.
전화로? 어디다 전화해?
비행기. 부자아니죠? 아니 그걸 받는 게 아니고 이건 우리가 받는 여행이에요.
전 다 상관없어요. 이코노미 타든 비즈니스.
솔직히 나도 다 상관없어.
그러면
죄송합니다. 아, 아, 저희가 이제 어플이 어렵다기보다는 이제 충분히 무난하게 쓰지만 와, 그건 안 되는 거예요. 그거는 좀 사실. 아, 왜냐면 우리가 회비 지금 정민이 형 약간 백만 원씩 생각하고 있는데 시작하면 이건 좀 말이 안 되잖아.
좀 안 되지. 좀 안 되고. 그럼 사십사만 원.